이름이 왜 동문일까? 동쪽으로 문을 내서 집을 남향으로 만들고 싶으니까.
전체 5,300세대, 거기에 저희 동문디이스트가 처음으로 공급되는 사업장입니다. 46개 기업체들이 지금 들어설 예정이고 지상에 주차장이 하나도 없고요.
야, 준호야, 네가 얘기한 거. 그거 제일 중요한 거.
건물들이 동간거리가 좀 많이 넓어요.
네.
바닥 면적의 건폐율이 13.1%예요. 그 얘기 뭐냐? 안쪽에 보시면 어린이 놀이터, 잔디광장, 저희 어린이들을 위한 티하우스 이런 곳들이 가운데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네. 경로당도 있고, 어린이집도 있고,
세대 내에 저희는 이런 창고를 제공을 해줍니다. 지하에 별도로.
지하에 별도로 캠핑이 너무 이뻐요.
침실 3으로 어린이가 쓰는 어린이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도의 붙박이장이 있고요.
붙박이장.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놔도 좀 넉넉하게 저희가 공간을 좀 구성을 했습니다.
아, 그러네.
예.
와! 와, 이거 뭐예요, 이거. 방, 야.
침실 3이랑 침실 2랑 공간 규격은 똑같고요. 햇볕이 들어올 수 있게끔 창 쪽으로 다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어허. 젊은 부부들의 로망 그 자체를 그냥 담아놓은 것 같은 느낌?
네, 맞습니다. 저희 거실 장점은 이렇게 우물정 천정으로 되어 있어서 높이가, 주방 한번 보실까요?
네. 야, 주방이요. 와, 대박. 분리된 것처럼 나와 있어서 이게 너무 좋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으로, 예, 빌트인으로, 예.
네, 빌트인처럼 아예 그냥 다 넣을 수 있게끔 이 자리를 정확하게 만든 게 너무 좋다.
예. 수납 공간들은 기본적으로 상부장, 하부장이 되어 있기도 하지만 아래쪽에도 아일랜드 식탁에 수납 공간들이 있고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와, 다용도실. 아.
여기는 요 공간은 팬트리뿐만 아니라 아일랜드 그리고 각종 발코니 1, 2에도
야, 뭐야, 이렇게 많아. 아, 드레스룸. 아예 또 그냥 또 방처럼.
그렇죠. 장이 필요 없게끔 안방에서도 드레스룸을 저희가 설치를 해봤고요. 이렇게 창문도 환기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옷장을 저희가 설치해. 그리고 여기 안방도 마찬가지로 창이 있어서 채광에는 문제가 없고요.
네. 와! 와!
우와!
와, 이게 뭐예요? 야, 이런 공간이.
고요. A타입은 요 구조랑 좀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향후에 평면에 대한 것들은 조금 좀 유의해서 좀 살펴보셔야 돼요.
아, 네네. 어우, 샤워 부스까지.
예, 부스까지 따로 별도 돼 있고요.
이거 뭐야?
아니, 근데 드레스룸이 또 있어?
예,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네, 환기창이 있어가지고, 그냥 진짜 별도의 알파룸.
예.